한때 내 집 마련은 성실하게 일하는 대한민국 국민 모두의 꿈이자 중산층으로 가는 가장 확실한 사다리였습니다. 하지만 불과 몇 년 사이 그 꿈은 닿을 수 없는 신기루가 되었고 사다리는 걷어차였습니다. 집을 사지 못한 사람들은 벼락거지가 되어 상대적 박탈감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대체 무엇이 누가 우리의 꿈을 앗아간 걸까요? 모든 비극의 시작은 안일한 현실 인식과 오만한 정책 결정에 있었습니다. 정부는 연일 공급은 충분하다는 말만 되풀이했지만 시장이 원하는 핵심 지역의 질 좋은 주택 공급은 철저히 외면했습니다. 수요와 공급이라는 가장 기본적인 시장 원리를 무시한 채 대출을 막고 세금을 올리는 20번이 넘는 규제책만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억지로 누른 용수철은 더 높이 튀어오르는 법. 정부 정책에 대한 시장의 불신이 쌓이자 오늘이 가장 싸다는 공포가 시장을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실수요자들은 더 늦기 전에 집을 사야 한다는 불안감에 패닉 바잉에 나섰고 이는 집값 폭등이라는 최악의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정부가 잡겠다던 투기 세력은 규제의 빈틈을 파고들어 더 큰 부를 축적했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무주택 서민과 청년 세대에게 전가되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광풍의 끝에서 우리가 마주한 것은 국가 경제 규모마저 넘어선 1800조 원의 가계부채라는 거대한 시한폭탄입니다. 너도나도 영혼까지 끌어모아 빚을 내 집을 사야만 했던 영끌의 시대. 대한민국은 이제 부동산이라는 거대한 담보 위에 세워진 위태로운 빚의 공화국이 되었습니다. 이 폭탄의 뇌관은 이제 금리 인상과 경기 침체라는 냉혹한 현실 앞에서 빠르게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불어난 대출 이자에 허덕이는 사람들의 비명이 들려오지만 정책 실패의 책임은 누구도 지지 않습니다. 그저 서로에게 책임을 떠넘기며 시간을 허비할 뿐입니다. 부동산 폭등이 남긴 상처는 단순히 집값 상승에 그치지 않습니다. 자산 격차를 극단적으로 벌려놓으며 우리 사회를 둘로 갈라놓았고 성실하게 일하는 사람들의 희망을 꺾어버렸습니다. 잘못된 신념으로 만들어진 정책이 한 나라의 미래를 어떻게 망가뜨리는지 우리는 똑똑히 목격했습니다. 정책 실패의 청구서는 어김없이 미래 세대에게 전달되고 있습니다. 이 위험한 폭탄 돌리기는 과연 언제 어떻게 멈출 수 있을까요?